참치 먹어서 추가 참치 좋아해. 어, 참치 좋아해. 난 참치 그렇게
나도 음식을 아예 가리는
나는 다 좋다. 원래는 곱창, 막창 이런 거 되게 좋아해. 그래가지고 내가 그러면 그런 거 원래 그러니까 밥 먹어야지. 아. 더 위험하지. 그렇지. 근데 지금 잘 못 나오니까 오늘을 위해서 막 다 오고 다 오고 다 쳐주고 했는데 갑자기 태풍 와가 막 승질 내고. 항상 이렇게 대각선이라서 내가 메인이야.
그렇지, 그렇지. 정해를 메인으로 세워도 난
한잔 먹자, 한잔 먹자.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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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반가워요. 야, 술은 같이 거의 10년 만에 먹는다, 다시. 그때 그 사건 이후로 언제 먹어? 맨날 내가 굽고 고기도 내가 굽고 다 내가 굽고.
이랬는데 둘이 도대체 뭐하고 놀아? 혜림이는 왜 맨날 약속이 잡히고 신이 나 있어? 이러니까 오늘 수가정 친구도 온다 그래. 아, 엄청 좋아. 우리 신랑.
신랑이 빨리 안 가냐고 내보고 집에서. 왜 자꾸 안 가냐고.
아, 진짜?
집이 어디였는데? 저기서?
아, 영덕에서.
영덕이다.
오늘 올라왔나?
어, 오늘 왔지.
좀 전에 왔다 아까.
아,
포항
당연하지.
진짜.
일찍 오면 뭐하노?
금방 오지 뭐.
아,
왜 빨리 안 가냐고 계속 재촉하더라고.
아, 진짜?
왜 자꾸 빨리 보내냐 그러니까 아니 가라고 그래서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갖는다고.
우리 신랑이랑 저거 신랑이 같이 일하거든. 근데 내일 또 같이 새벽 출근이야.
같은
우리 신랑도 다시 나도 집에 없어서 저 시댁에서 잔다고 갔다.
아, 진짜?
갔나?
어, 갔지?
아, 같은 데서 일한다.
갑자기 일어나더니
축산?
어,
아니 걔, 우리 신랑
아, 너희 신랑도.
같은 데서 일한다.
같은 데서 수협.
같은 그, 아, 수요일에, 아, 맞네, 맞네.
수야. 어. 그럼 너희 세 명 다 거기서 일하는 거야?
나는 지금 수업 안 했는데.
어?
수협 혜림이 수협 그만뒀다.
나 수업 그만둔 지가 언젠데.
아니, 그만뒀나?
1년 다 돼가는데.
얘기를 안 했으니까 뭐.
아, 얘기는 안 했어.
이게 되겠나. 여자니까 가는 거야. 신랑이 이해해줘야 되고 택도 없다.
신랑이 잘 걸린다.
제가 못 본다.
그냥 수협이 저 월급이 많이 작다.
짜다, 짜다.
작은 정도가 아니고 많이 작다.
똑같은,
근데 거기는 시골이라서 돈 쓸 데 많이 없잖아.
뭐 돈만, 와, 이 사람 좀 무시하네.
포항 와서 써야지.
돈 쓸 때 없을 때 다 있는데, 있을 거 다 있는데.
아니, 그,
뭐 애 다 커갖고 이제.
아, 안 돼요. 그러니까 이모들 소리가 안 들려. 이모들 말소리가 안 들려. 아, 엄마 여기 핸드폰 열어놓을게.
말 좀 말 좀 해.
어, 알았어.
딸내미.
내한테 집착병이 있어서.
근데 다 그렇대. 우리 병원 쌤의 한 명은 아들 둘인데 고등학생 중학생이래.
아, 미쳤다, 진짜. 근데도?
근데도 회식을 제대로 못 온다.
아들인데도?
술도 안 먹는 사람이래.
대박.
아직도 엄마 꼼짝이래. 저것만 안 오면 안 자고 기다린단다.
미쳤다. 진짜 힘들대.
진짜 미쳤지.
미쳤다.
상체에 비해서 하체가 얇아서 그러고 막 우리끼리 막 욕하고 막 이러면서.
근데 그게 신호였는데 나는 몰랐지. 운동 부족에 자세 교정이 안 돼서 그런 줄 알았는데, 아, 그게 그거였어.
그리고 하체가 또 얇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니 근데 근육이 많아가지고 등산도 많이 하고 하는 하는데 갑자기 그러니까 살도 옛날보다 빠졌는데 그 가니까 그게 신경을 눌러서 그렇대.
그러니까 살 빠졌지?
근데 내가 요즘 운동을 못한다.
그래서 그건 몰랐지.
걷는 운동 하고 싶은데 이거 아파. 1분 걸으면 앉아, 1분 걸으면 앉아야 돼.
아니, 어째 그때까지 그거를 검사를
그래도 신랑이 뭐라 했는잖아. 신혼여행 갔어. 쇼핑센터를 갔거든. 3시간 동안 한 번도 안 쉬었다는 거야.
어?
<laughs> 3시간 동안 한 번도 안 쉬었대.
쇼핑센터는 다리 안 아픈데
그래서 신랑이 조금 쉴까? <laughs> 이렇게 했을 정도. 그래서 아픈 건 거짓말일 수도 있다고.
희한하게.
<laughs> 뭔지 알지?
희한하게 꼭 그럴 땐 안 아픈데.
근데 산책 가자 이러면 한 10분 정도 있으면 아, 못 걷겠다. 지탱해줘 이렇게 하는 거야. 혼자 할 때.
근데 진짜 다리가 아파서 너무 주저앉아.
밥 실컷 다 먹고. 아, 웃겨가지고 이제.
안 걷고 또 쉬었다가 다시 걷고 이렇게 했어.
너무 웃겨가지고.
그래 신기하다. 나는 20살 때부터 검사하러 다녔는데.
아니 그래도 이 나이 해도 아무도 없어서 다행이다.
그래, 완전 다행이지.
다행이다.
그래, 건강한 거지. 어쨌든 그 정도면은.
건강한 거야. 다행이다. 근데 혹이 이렇게 있더라고. 너 자궁 이렇게.
혈압이 높아가지고 혈압약 계속 바꿔가지고 먹고 이제 맞아가지고.
혈압약 먹잖아 지금. 아니 병원 갔는데 근데 산전 검사 하려고 내가 다 걸렸거든. 갔는데 혈압이 230 나오는 거야. 그래서 내과에서 지금 이게 중요하게 빨리 응급실 갔는데 내 CT 찍어보고 다 했는데 상관 아무 문제 없는데 갑자기 올라간 이유는 뭐야?
너무 중요한 혈압이 아이가.
약 먹고 있잖아. 집에 내력도 있고 엄마 아빠 다 먹거든.
그러셔?
어.
나는 없다. 엄마 아빠 다 있지만 나는 없다.
그러니까 우리 신랑도 엄마 아빠 다 먹는데 지금 괜찮은데 나중에 또 이게 올라갈 수 있잖아.
아, 그렇지.
관리를 진짜 해야 돼. 우리 진짜 벌써 40이잖아.
그래.
진짜 관리해야
우리 신랑이 이러는 거야.
아,
요즘 너무
된다니까.
38세인데 아직 만으로.
생일 아직 안 지났다. 이씨.
아, 생일이 별로 다음 달 생일.
신이 몇 월생이니?
11월 달.
12월 달 완전 애기네,
11월.
11월,
애기.
뭐 애기야.
11월. 우리 신랑 크리스마스 생일이다.
어, 4월달 아이가?
나 4월이야.
어제 내가 해미 기억, 내가 기억이 4월달로 기억하고 있어.
아, 양력으로. 음력으로. 아, 난 3월.
4월 18일? 4월 20일인가? 4월 18일인가?
나 21일이거든.
아, 비슷하다.
땡땡이 있을게, 땡.
28, 28 비슷했다. 4월달가 기억나는데.
아, 난 3월 달이다.
미안, 나 11월달.
우리 신랑은 12월 달이거든. 그래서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
양력으로 3,
누나한테 반말을 이렇게 하거든. 그러면 몇 달만 참아야지. 근데 들어갔는데 도르륵 반대로 더 도르륵 떨어지고. 이거 왜야 너?
3.
그러잖아. 이것만 먹고 가자. 이것만 먹고 가자. 왜냐면 옆에서 이렇게. 알지? 진짜 짜증난다.
옛날 오잖아. 정혜는 살 빼면 이쁘다고.
어, 아니 정혜는 살 안 빼도 아, 소주 먹을까?
이거 완전히 복분자 먹어라. 복분자 잘 먹으면.
나, 이거 저번에 저거 먹고 술이 완전
아, 그래. 쎄 저거 세다니까.
저거 미친다 이거 달달해가지고
뭐 어떤 거?
엄청 세.
복분자 복분자
복분자.
안 먹어봐서 모르겠다.
나 저거, 아, 저거 못 먹는다.
저거 달달해가지고 저거 원샷 때린다.
아니면 청하 이런 거.
아, 내 꼬리 좀 먹을게.
청하 잘 먹나? 니 잘 먹는 걸로. 카메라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막 초점이 막 왔다 갔다 어디.
어머님 댁 가는 길에 구독자님이 주셨어요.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안녕. 저녁 먹고 소화시킬 겸 축산 다리에 왔습니다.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다리입니다. 여기는 지금 한겨울입니다. 한겨울. 너무 추워요. 그래도 시원하네요. 다들 내일 월요일 화이팅 합시다. 안녕.
야경이 아름다운 축산항입니다. 영상은 조금 눈보다는 조금 덜 예쁘네요. 저기까지 가죠. 여기까지.
운동하는 기구도 있고. 운동하기 좋은 동네. 출렁다리도 있습니다, 여기. 멋지죠? 아우, 추워서 이제 가야 되겠습니다. 안녕.